해봐요. 결정장애예요. 이게 뭔 말이냐면 자기 삶을 가지고도 결정을 못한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종로로 갈까요? 못 가요. 가다가 종로를 향해 가본 적이 별로 없다고. 갑니다. 인고가 있는 사람은 첫 번째 귀가 얇아요. 인간의 고통을 받으면 3인칭 내지는 2인칭에 의탁하고 의존하는 데 익숙해져 있어. 자기 삶을 자꾸 타인한테 의지하고 의탁한 사소한 삶 자체, 라이프 스타일 자체도 자꾸만 타인한테 의존해요. 이걸 의타심이라 그럽니다. 이거에 의타심이 여러분들은 믿기지 않겠지만 이렇게 광음파가 있으면 이 파동이 업습으로 완벽하게 엉켜 있다고. 그러니까 결정장애에 노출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기 삶인데 너무 삶이에요. 어떤 거 하나도 결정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사랑방 방장님으로 들어와 있는 건 그나마 행운입니다. 왜요? 이분들이 첫 번째 조상신들이 원하는 입도는 따로 있다고 진짜 참도에 들기를 바래요. 그래서 이분을 친견하면 1초 만에 인고가 끝난다 했잖아요. 꿈이 됐든 바깥의 스크린이 됐든. 그런데 여러분들은 빛 수련도 소홀하죠. 소리 수련도 소홀하죠. 파동 수련도 소홀하죠. 이 소리 수련 잠깐 볼까요? 여기 여러분 브로셔에 보면 요게 브레인 익사이팅 과정 6주 이래가 특별 과정이 있어요. 말문이라고 기독교나 천주교에서는 신유라 그래요. 요거를 말문을 이 신유, 신의 무한한 능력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불교에서는 설이라고 그래요. 다른 말, 말씀설 이렇게. 그 다음에 선도에서는 본음이라 그래요. 이 부도지에 나옵니다. 이런 텍스트는. 이걸 저희들이 섞어서 말문이라 그래요. 이게 들어가려면 업습 자체가 제거가 돼야 된다. 그래야 슈퍼스타로 등극을 할 텐데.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금고까지 끌고 가는 데는 굉장히 애로사항이 많아요. 요거 인고나 금고를 없애는 가장 빠른 방법이 상이 무너지는 거예요. 이게 하세월이라고. 공부하는 유튜브 시청자분들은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보살님을 내가 잠깐 지칭했던 게, 보살님이 계시면 제가 요 공부하고 저 공부하세요 하고 결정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결정장애니까. 그런데 따라오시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 가다가 길 위에 서야 됩니다. 반드시 길 위에. 이게 도라니까. 그래서 바른 길 위에 서야 되는데 가다 보면 자기만의 길 위에 서버려요.
그래서 애로사항이 많더라고. 그렇지만 결정장애인 분들한테 가르쳐주는 게 가장 빨라요. 제가. 그래 앞으로는 살짝 방향을 바꿀 거예요. 이때까지는 공을 여러분한테 던졌고 하세월이더라. 지금은 제가 끌고 갈 거예요. 앞으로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요건 말문은 요거는 전문 용어라서 특별 과정이라서 깊게는 설명이 불가능하고, 여러분들이 요 눈동자 혈을 하나 푸는 것조차도 여러분들이 쉽게 결정을 못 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초창기에는 이걸 200장 넘어 220장 정도를 서울센터에서 다 나눠줬다고, 공짜로. 단 한 명이 공부를 등록한 사례가 없습니다. 요 말문도 공짜로 다 가르쳐 받고 칠갑산에서 여기 왔을 때 지금은 말문이 굉장히 비싸요. 왜요? 제 스스로 자꾸 싸구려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고퀄리티로 아주 진짜 멋있는 에이스들만 달라들어봐라, 이 뜻이에요. 그만한 가치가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결정장애인 거는 제가 여러분들이 동의하고 들어가자니까 맞아 맞아 하고, 나는 진짜 내 인생 내가 권한이 없다. 내가 제대로 한번 선택, 여러분 선택지가 좁을 수밖에 없어요. 제한적으로. 왜요? 요 인가, 인고, 내 뜻대로 할 수 있는 권한과 내 뜻대로 할 수 있는 권리가 별로 없더라는 거예요. 학교 다닐 때 부모님 영향 아래 놓이고, 결혼할 때 남편 눈치 봐야 돼. 남편 겨우 넘어가요. 자식들 눈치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선을 정해놨어요. 플랜 자체를, 비전 자체를. 항상 합리화에 급급한 채 큰아 고등학교만 졸업하면 보자. 내 큰아 고등학교 졸업하면 내 진짜 입도한다. 내가 그토록 원하는 코드대로 살 거다. 자, 큰아가 고등학교 대학만 들어가고 보자. 대학 들어가면 일가만 이루면 보자. 그러면 몸이 시름시름 아파. 왜요? 원하는 입도는 애시당초 다 놓쳐버렸잖아요. 그래서 요 인고, 금고, 신고를 정할 때 여러분들이 이분을 아무나 안 정합니다. 인자 자체를. 완전한 에이스들만 찾아요. 집안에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인고도 있고 금고도 있고 다 있어요. 여기에 동의한다니까 거의 다가. 그런데 금고, 돈이 마르기는커녕 벌어본 적도 없어요. 풍족하게 써본 적도 없어요. 그리고 제가 감히 말씀드리지만 이거를 단박에 끊어버리는 방법이 있어요. 팔자 진언도 필요하고 말문 체계도 필요하고 약손 체계도 필요합니다. 눈동자 혈도 푸는 것도 필요해요. 그거 다 무시한다면 바로 사랑방으로 들어와 버리라고. 1080 작전이라 해갖고 월 1,000만 원씩 80까지 의식주를 해결하는데 한번 용기를 내봐요.
아무리 사정을 하고 들어오세요. 여러분이 현재는 갑이에요. 제가 을이고. 왜냐하면 사랑방이 뭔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랑이라는 이 단어 자체가 주는 이미지가 나쁜 겁니까? 사랑합니다. 사랑은 모두를 구합니다. 참된 사랑을 하세요. 이 자체가 따뜻한 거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진짜 인고를 끊어버리는 정말로 잔인한 사람의 고통, 그 다음에 금전의 고통, 몸이 아파서 징글징글한 이 고통 속에서 탈출하고 싶으면 여러분보다 나은 사람한테 한번 어떻게 보라니까. 제가 어떻게 살아야 되죠? 예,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21분간 기도해요. 그리고 눈동자 풀고 사랑방 들어와 입도해버려요. 해서 잘 먹고 잘 살아요. 이 버전이 안 된다니까. 왜요? 여러분이 여러분을 안 믿는다니까. 여러분이 여러분 스스로를 안 믿어요. 믿는 척만 해왔어요, 늘. 그래서 요게 바른 기도라 그랬어요. 이 기도는 하는 방법이 따로 있다고. 여러분이 지금 상이 끊어졌나요? 유튜브 시청자분들도 아니요. 상 끊어지면 무상의 주인공이에요. 이분은 그 다음 게 가능하다고. 그러니까 상이 끊어지면 첫 번째 기막이 쳐진다 했잖아요. 이 기막이 쳐져야 영원한 생명의 주인공이 됩니다. 살아서는 몸 갖고 영원히 신선처럼 살다가 죽어서는 몸이 조건이 돼 소멸하니까 의식체로 영원히 사는 불생불멸한 삶이라고. 요 기막이 있고 없고에 따라 영생천극락에 들 수도 있고 떨어져 죽을 수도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구원받는다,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이 자체가 추상적인 개념으로 정리하시면 안 된다. 내한테 기막이 있고 없고의 차이예요. 요 기막이 있는 사람은 죽는 날까지 암에서도 자유롭다고. 그리고 무상의 주인공이라서 꿈도 안 꿔요. 꿈 자체가 허상이니까. 그리고 금전적인 고통이라든지 인간의 고통이 소멸될 수밖에 없. 그런데 요 경계까지 못 가는 거예요. 왜요? 업습의 차이 때문에. 그리고 수련의 개인적인 격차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에 똑같이 앉아있지만 업습이 두텁고 과중한 사람, 습이 두터운 사람은 딴 사람들보다 오래 걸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동의한다 그랬어요. 인간의 고통. 근데 여러분들이 불행 중 다행으로 특별히 기도할 수 있는 권한을 통으로 부여받았다고. 어떻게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봐요.
빛을 체험한 적이 있습니까? 있다니까. 신통의 당김으로. 두 번째, 수시로 전율을 느낍니까? 있다니까. 세 번째, 하품 속에 지금 노출되어 있습니까? 있다니까. 네 번째, 미세하지만 외진동으로 혈당 떨어진 것처럼 당정 떨어졌을 때 떨리는 것처럼 살살살 떨림이 펄스, 진동이 있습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왜요? 이분들은 여기에 노출된 분들은 인고, 금고를 넘어가서 이거를 해결을 못하기 때문에 이분들이 원하는 입도 자체가 안 되니까 이기에 노출되는 거예요. 여기에 인고, 금고, 몸 아플 때까지. 몸 지었을 때는 사이클이 거의 막바지에 다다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바르고 정직하고 정의로운 공부에 들고 싶으면 알고 달라드는 게 가장 빨라요. 그래서 적어도 사랑방 방장님들, 졸업한 분들은 내가 영적으로 정신학적 측면으로 완전한 사이클로 기막을 칠 수 있도록, 왜냐하면 저를 믿고 100일간 공부하신 분들이잖아요. 졸업하고 내 코칭 트레이너 자격증도 이수하고, 그러니까 저희들이 원하는 고행체계를 다 갖추었으므로 그 정도 선물은 제가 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방장님들이 조금 있으면 미래 CEO들이니까 조금 있으면 저기 사랑방도 오픈하고 할 거잖아요. 그러면 요거와 만날 수밖에 없어요. 제가 그런 슈퍼스타를 만들어 드릴 거라니까. 그런데 여러분들은 입도도 안 된 상태에서는 요 고리를 풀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솔직하게 말해주는 겁니다. 그동안에는 맞춤형으로 여러분들을 막 배려하고 그냥 막 감싸주는 개념으로 돌려서 얘기하고 그랬는데 그렇게 안 할 거예요. 완벽한 공부거리가 있어요. 깔맞춤으로. 그러니까 여러분이 맞춤형 기성복 말고 맞춤형 양복을 맞추듯이 내한테 어울리는 공부법이 다 따로 있다고. 이 신통 하나조차도, 도통 하나조차도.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공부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진짜 공부. 그래서 여러분이 다양한 코드를 갖고 왔으니까 사랑방 방장에 한번 입문해 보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방 방장 100일 정도 하다 보면 거기에 맞춤형으로 자기가 찾아서 들어가는 기능적 원리가 있어요. 우리 공부는. 그래서 그렇게 한 번씩 해보라고 하는 거예요. 또 1분만 쉬었다 할게요.